안녕하셨죠? 알뜰이입니다. 삼월 십팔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첫 S급 할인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삼월 십팔일 월요일부터 삼월 이십칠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이번 행사 때는 미리 가격을 볼 수 있는 예열기간 없이 바로 할인 행사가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에선 알리의 십사 주년 애니버서리 세일 정보 세 가지와 추천 아이템 열 가지를 소개드릴게요. 참고로 알뜰구매창고 단독으로 진행되는 최저가 공구 이벤트는 삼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네 시에 영상을 통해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시간이나 가격 등 변경되는 부분이 있다면 채널 커뮤니티로 공지할 테니 구독이랑 알람 설정 미리 해두시고요. 보다 자세한 알뜰구매창고 단독 이벤트 정보는 이전 영상 참고해주세요. 먼저 삼월 할인 행사 때 기본 할인 혜택 살펴볼게요. 장바구니에 제품을 담아두고 구매할 때 적용 가능한 통용 코드인데요. 총 다섯 가지 금액대를 기준으로 발행됩니다. 금액과 통용 코드는 지금 나오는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원화 결제 할인은 애니버서리 메인 이벤트 페이지에서 미리 코드를 받아두시면 결제 금액마다 자동 적용됩니다. 원화 결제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 달아둘 테니 구매 전 접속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카드사 할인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드사 할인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구입하려는 제품의 금액대를 잘 체크하시고 지금 나오는 결제 수단을 미리 준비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달러로 변환하여 카드로 결제하는 게 가장 저렴하고요. 지금 알리 판매 페이지에서 원화로 표기가 된다면 알리 메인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의 통화를 달러로 미리 변환해두세요. 카카오, 네이버 토스페이는 원화 결제로 진행되고 이에서 삼 퍼센트의 원화 수수료가 추가되는데요. 그래도 페이 수수료가 최근에 인하되어서 카드 결제와 큰 가격 차이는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번 십사 주년을 맞이하여 두 가지 이벤트가 더 기획되어 있는데요. 알리는 해외 플랫폼이지만 최근에 K-venue라는 한국 배송 전용 탭을 추가했습니다. 최근에 쿠팡에도 없는 햇반을 론칭하면서 꽤나 이슈가 됐었죠. 이번 행사 땐 K-venue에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십억 원 상당의 쿠폰을 뿌리는 십억 팡팡 이벤트입니다. 한 아이디당 한 번씩 참여 가능하고 영상 설명란에 십억 팡팡 이벤트 링크로 접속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스마트폰 앱으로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일 등은 최대 백만 원 쿠폰을 제공해줍니다. 무료로 시간만 쓰면 참여가 가능하니 이건 꼭 참여하시기 바랄게요. 두 번째 이벤트는 타임딜로 진행되는 천억 페스타 이벤트입니다. 말 그대로 알리가 이번에 한국 시장에 천억 원을 투자했다고 하는데요. 인기 직구 제품부터 국내 배송 제품들까지 최저가 천 원으로 싸게 판매될 예정입니다. 시간은 세일 기간과 동일한 삼월 십팔일부터 오전 열 시, 오후 열 시 각 일 회씩 하루 두 번 다섯 개의 제품을 오픈합니다. 천 원부터 풀리는 역대급 가격이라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시간대 잘 기억해두세요. 천억 페스타 이벤트 또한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 접속하시면 되고 스마트폰 앱으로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십사 년도 삼월 알리 S급 이벤트에 대한 정보였고요. 이후로는 할인 기간에 구매하기 좋은 열 가지 제품도 소개해드릴 테니 쇼핑에 참고해보세요. 모션 감지 센서 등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십일부터 오십 센티미터까지 길이를 선택할 수 있고 색온도까지 고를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등이 없어서 어둡거나 답답한 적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모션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등을 켜주는 스마트한 제품인데요. 최대 백이십 도의 움직임을 감지하기 때문에 침대 밑이나 서랍에 설치해도 감도가 좋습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유에스비로 쉽게 전력이 공급되는 것도 장점이니 이런 제품이 필요했다면 설명란에 링크로 접속해보세요. 대용량 휴대용 배터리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블랙과 화이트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격을 추가하면 큐씨 삼 점 영 포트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할인 기간 동안은 이천 원밖에 차이가 없으니 꼭 큐씨 삼 점 영이 지원되는 제품으로 구매하세요. 각 모델별 지원하는 포트는 지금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피디 충전 모델은 이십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요. 이십 와트면 아이폰 십삼이 삼십 분 만에 육십 퍼센트 충전되는 속도입니다. 또한 보조 배터리가 완충되어 있다면 휴대폰을 다섯 번 충전할 수 있는 용량이네요. 상단의 엘이디를 통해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할인 행사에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 하나 구비하셔도 좋겠네요. 창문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건 저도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자주 사용하진 않아도 주기적으로 찾게 되는 물건입니다. 이젠 창문 청소도 힘들게 하지 않고 로봇 청소기에 맡기면 알아서 척척 해주는데요. 사용 방법은 전원 버튼만 눌러서 켜주고 리모컨을 통해서 조정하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높은 곳에서 사용할 땐 안전 로프로 고정해 주셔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오천육백 파스칼의 흡입력은 아주 강력한데요. 스마트한 에이아이 기술이 세 가지 루트 옵션대로 창문 프레임을 따라 깨끗이 닦아주죠. 특히 걸레로는 힘든 구석까지 닦아주니 효율적이고 더 깨끗한 청소가 가능하겠네요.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 중이니 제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앵커 사운드코어 모션 플러스는 앵커의 스테디셀러 모델이죠. 한국에서도 유명하지만 해외에서는 더욱 인지도가 높은 제품인데요. 특히나 유명 해외 유튜버는 백 달러 내외의 최강 가성비 모델로 선정했습니다. 모션 플러스의 가장 큰 장점은 빵빵한 저음부인데요. 삼십 와트의 높은 출력에서 나오는 베이스가 타격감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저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솔직히 음질만큼은 마샬에 버금가는 좋은 사운드라고 생각합니다. 두 대를 동시에 페어링하면 스테레오 사운드로 들을 수가 있어요. 이거 영화나 클래식 음악 들을 때 한 번씩 써보시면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돌비 애트모스 지원되는 영화 한 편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배터리 육천칠백 밀리암페어는 최대 열두 시간 사용 가능하고 생활방수 아이피엑스 칠 등급을 지원하니까 캠핑이나 야외에서도 사용 가능하죠. 마지막으로 앵커의 전용 앱에서 기능을 조작하고 이큐도 만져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과 품질까지 받쳐주는 모델이니 할인할 때 구매하면 이득이겠죠? 베이스어스의 유에스비 허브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피디 지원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티비에 연결하여 피피티 발표를 하고 싶나요? 노트북에 유에스비 단자가 부족하신가요? 미러리스 카메라를 사용하는데 컴퓨터에 에스디 단자가 없나요? 그 외에 어떤 전자기기를 사용하시던 이 제품은 어디서나 활용될 수 있습니다. 멀티 유에스비 포트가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이 제품을 관심있게 살펴보세요. 유에스비 삼 점 영과 에스디 단자, 마이크로 에스디 단자 등 다양한 멀티 단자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최대 백 와트의 빠른 충전도 지원되죠. 유에스비가 지원되는 기기를 자주 사용한다면 하나쯤 있으면 유용한 물건입니다. 이백육십 와트의 여섯 개의 포트가 제공되는 무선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작년에 선착순 핫딜을 진행했던 제품이죠. 지금도 여전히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노트북이나 피씨를 사용한다면 이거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는 제품인데요. 무선 충전부터 큐씨 삼 점 영, 피디 충전까지 모든 게 가능한 충전기입니다. 무엇보다 제품 상단에는 무선으로 고속 충전 십오 와트가 지원되니 스마트폰을 올려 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한국 플러그가 제공되니 돼지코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트별 지원하는 스펙이 다르니 지금 나오는 화면을 참고해보세요. 제품 전면에는 각 포트별로 충전되는 상황을 직관적으로 표시해주는데요. 이 제품 하나면 스마트폰부터 이어폰과 스마트워치, 노트북과 태블릿까지 모두 충전이 가능합니다. 책상 위에 올려두면 전자기기는 모두 충전할 수 있는 만능 충전 허브가 되겠네요. 저도 사무실 책상에서 만족스럽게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샤오미 미지아의 전기면도기입니다. 댓글에 면도기 추천해달란 분이 계셨는데요. 이 제품은 삼백육십 도 floating 시스템이 탑재된 모델입니다. Floating 시스템이 얼굴의 굴곡에 맞춰서 유연하게 움직이면서 보다 안전한 면도를 제공해주죠. 면도날은 이중으로 설계되어서 깔끔하게 면도가 가능하고 고회전 모터와 저소음 설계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방수 아이피엑스 칠 등급을 지원하기 때문에 물로 세척하거나 습기에도 강한데요. 또한 유에스비 타입씨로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고 완충 후에는 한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제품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면도기를 찾았던 분이라면 하나 추천드릴게요.
캠핑을 즐기기 위해 야간에 사용할 캠핑 랜턴은 필수 아이템이죠. 그 중에서도 네이처하이크의 문코트 랜턴은 따뜻한 캠핑 감성을 느낄 수 있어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테이블 위에 간단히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고요. 손잡이 고리가 있어 행거나 텐트 천장 등에 걸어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랜턴은 얼마나 오래 지속 가능한지가 아주 중요한데요. 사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최대 밝기로 아홉 시간, 최소 밝기로 백육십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있다면 충전하면서 사용할 수 있으니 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반대로 보조 배터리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랜턴을 보조 배터리로 활용할 수도 있답니다. 아이피엑스사 방수 등급으로 가벼운 빗방울은 문제없고요. 삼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도 편리합니다. 캠핑 조명은 캠핑의 분위기와 감성을 좌우하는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네이처하이크 문코트 감성 랜턴으로 행복한 캠핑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일단 샤오미 헤어드라이기는 디자인부터 기능까지 인정받은 제품이죠. 비엘디씨 모터를 탑재하고 있어서 조용하면서도 강한 바람이 장점입니다. 풍량 모드는 총 네 가지가 제공되고 바람 세기는 두 가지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총 여덟 개의 다양한 모드를 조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모드당 후면의 불빛 색상이 바뀌니까 직관적인 확인이 가능하죠. 십일만 알피엠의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했고 삼백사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도 장점입니다. 가볍고 빠르게 건조가 가능하다는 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오랜만에 드라이기를 바꿀 때가 되셨다면 이 제품 추천드리겠습니다. 게임 브랜드 샤크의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다른 포터블 모니터보다 괜찮은 스펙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샤크는 국내외 할 것 없이 입소문을 조금씩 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 제품은 이 점 오 케이의 해상도와 십 포인트 터치를 지원하고요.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로 게임 용도로도 적합합니다. 색역도 좋고 최대 밝기도 오백 니트로 괜찮은 스펙을 가지고 있네요. 자세한 비교 스펙은 지금 화면을 참고해보세요. 제우스랩이나 유퍼펙트도 있지만 샤크 브랜드도 괜찮은 품질을 지원합니다. 피씨나 노트북과 연결되고 갤럭시와는 삼성덱스도 지원되니까요. 다양한 용도의 휴대용 모니터가 필요했다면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알뜰구매 창고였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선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양한 제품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알뜰한 쇼핑 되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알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